이게 짱이야. 아유. 갈까? 들어갈까? <laughs> 들어갈까? 까꿍. <laughs> 낮에는 눈도 못 뜨고. 어? 또 사라졌네? 간식 먹을까? <laughs> 그만 들어가자. 배고프겠다. 들어가, 들어가. 세상에. 들어가라고. 하루 종일 짖네. 토끼랑 놀려고. 토끼 여기 데크 밑에 숨었나 보다. 아이고, 간식 너무 늦었네. 너무 늦었어요. 문 닫는 시간에 간식을 주더니. <laughs> 니들 왜 안 자고 나와? 난리 났나. 내 목소리 맡으. 아, 못 산다 진짜. 아니, <laughs> 간식 갖다 주고 오냐. <laughs> 간식 갖다 주고 오니까 농부님이 이 신발 뭐니? <laughs> 세상에 얼마나 바쁘고 정신없으면 신발을 이렇게 신고 나오냐? 아유, 저기 안에서는 태평이 짖지, 밖에는 진상이 짖지. <laughs> 닭들은 간식 달라고 난리지. 그러니까 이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야. 아유, 작작해, 그만해. 가라. 아유.
또 진상짓 한다. 아유. <laughs> 참 외지간이 좀 해 좀. 들어가 얼른. 아유, 못 산다 진짜. 가들어. 이건 백구간식, 얘는 닭간식. 아, 뭐야? <laughs> 내가 백구간식 닭간식 할까 왜 네가 와서 참견이야. <laughs> 너도 하나 줘? 왜? 신선하잖아. 너 이거 요새 얼마나 비싼 줄 알아? 내가 손님 와서 산 거야. <laughs> 응? 와. 다 어디 갔어? 그림아, 그림. 네 남편 어딨어? 그림아, 덥지? 내가 오늘 특별식을 줄게. 응, 기다려. 또 까분다 또. 진짜. 아니 나한테 와갖고 막 들이대는 거야 지금 또. 응? 기다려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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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진정해 진정해. 너무 더워 오늘. 아, 덥네 오늘. 많이 났네. 야. 아이고, 한 박상에 옹기종기. 이리 와, 하나 더 있어. 이리 와. 어. 수박 진짜 좋아해요 얘네들. 어휴, 그래 그래. 우리 크리미가 수박 좋아해. 어이 먹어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집에 손님이 와갖고 하나 사봤어. 아우, 비싸더라. 세일해가지고 19,000원 샀나. 그것도 카드 할인인가 뭔가. 백구한테 가요? 간식 모아놓은 게 좀 있어가지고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그때그때 줘야지.
이 빗자루 있잖아요. 이 빗자루. <laughs> 지금 빗자루 가지러 갔다 온 건데 너무 롤을 사용해가지고 마모가 돼가지고 이게 빠진 거야. 농부님이 고정해준 거. 꼭 그거를 물고 쉬를 해야겠어? 나 이거 물고 쉬하는데 웃겨가지고.
가면 안 돼. 지금 페인트 칠했거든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들어가. 들어가. 아, 이제 이것도 얼마 안 남았네. 김장김치 얼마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김장김치 나오셨어요? 아, 나 얼마 안 남았어. 두 포기 남았어, 두 포기. 아, 그래도 우리 친정엄마 김장김치를 제가 해드렸잖아요. 작년에 영상에도 나왔겠지만. 아, 우리 엄마가 전에 전화 와가지고 내 김치 동네 아줌마들한테, 할머니들한테 너무 인기가 많았다고, 너무 맛있었다고 칭찬을 해주셨어요. 올해 또 해달라는 말씀이신가 봐요. 해드려야지요. 해드립니다. 이게 삶은 두릅도 그냥, 응? 이렇게 데쳐놓은 거. 달달한 불고기와 쌉싸름한 두릅이 잘 어울려요. 이 두릅이 여러모로 유용해요, 이게. 응? 새우 진짜 크다. 세 개. 딱 맞아. 전에 막내 동생이 사준 거 이게 남았는데 좀 너무 늦은 밤인데 배가 고파 죽겠는 거야. 잠이 안 올 것 같아. 아, 또 이것도 요새 야금야금 먹고 있어요. 아, 맛있더라고. 아, 옛날에 우리 집 개인주택에 포도나무가 하나 있었거든요. 그 포도가 열리면은 그냥 설탕 듬뿍 넣고 막 포도주스 만들어 놓으면 그거 알맹이채 막 홀딱홀딱 먹고 막 이랬는데. 어우, 뜨겁다. 아직 좀 식어야 돼. 아, 맛있다. 맛있어요. 아유, 또 중요한 순간에 우리 태평이도 물 달래. 제발. 물 달라고. 물 줘. 알았어, 물 줄게. 알았어.
뭘 심었는지 눈에 보이지도 않네. <laughs> 뭐 뿌리게 뿌린겨? 보이지도 않아. 방금 심은 거는 루꼴라고. 어이구야, 뭐 한우를 사왔어. 와사비가 있고 아직도 안 녹았어. <gasps> 참 미치겠다. 이거 봐요 여러분. 어디요? 꽃등심. 잘 먹을게. 너무 고맙다 진짜. 또 이런 거 사왔어 그래. 너무 비싼데. 아유, 너무 포식하게 생겼네. 아유, 잘 먹을게. 고맙다. 아이고, 여기까지 올라왔어? Good morning. 상쾌해, 그지? 그래, 그래, 상쾌하다. 어, 좋아. 니네 무슨 새야? 야.
이게 안에가 단단해요. 얘가 더 잘 자랐다. 저쪽에 있는 애보다. 저쪽에 있는 애는 꽃은 큰데 아직 결구가 안 됐고 얘는 좀 단단해. 와, 얘는 먹을만 하겠는데? <laughs> 신기하다. 한 번 더 섞어줘. 아, 진짜. 들어가자. 그만 가자. 문 닫는다. 아, 갈래. 아유, 진짜. 바르다 만대하고 바른데하고 너무 차이 나죠. <laughs> 어제 있어요. 어제 이쯤에 빨래거리를 페인트 칠해갖고 여기다 잠시 옮겨놨어요. 어제 이쯤인가? 아, 이쯤인가? 뱀이 있었어, 뱀. 농부님이 나보고 막 집게 가져오라는 거야. 애기 뱀이 모르고 냇가 쪽에서 왔나 봐. 저쪽 냇가 쪽에서. 응? 저쪽이 냇가잖아요. 이렇게 온 거지, 이렇게. 이쪽에는 울타리가 없잖아요. 애기 뱀이 와, 실뱀은 아니고 어린 뱀이 왔더라고. 회색 뱀이. 머리가 왜 이래.
<laughs> 목이 없어. 여기서 농구님이 집게로 찝어가지고 애가 당황했더래. 움직이지를 못하더래. 그래가지고 촘촘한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라도 좀 쳐놓으면 뱀이나 이런 게 못 들어와요. 못 들어오더라고. 철망도 있잖아. 조금 좀 촘촘한 걸로 한 게 좋아. 여름집을 해주려고 그랬는데, 괜찮아 먹어. 응. 여름집을 해주려고 그랬더니 여름집이 위에가 둥그래. 고양시는 저 위에가 평평해야 되거든요. 저 위에 올라가 있거든. 이렇게 닦아놨단 말이죠. 이렇게 닦아놨는데 집에 있는 거야 이거는. 우리 댕댕이들은 저기 장난감 통으로 쓰던 건데 이거를 해주려고 했더니 이 위에가 동그라니까 고양시가 못 올라갈 것 같은 거야. 싫어할 것 같아. 지금 쉽게 못 바꾸고 있어. 고양시가 저기 평평한 데 올라가는 걸 좋아하거든요. 안녕. 안녕. 여러분, 저 차 생겼어요. 그래서 제가 운전하고 다닙니다. 아직 고속도로는 못 가지만. <laughs> 조용하다. 벌써 두더지가 올라갔다고 했네요. 얼마나 예뻐. 코리안 옐로우. 농구님 이렇게 해놨네. 타고 올라가라고. 아, 타고 올라갔다. 타고 올라갔어요. 이거는 이렇게 매달아 놨잖아. 타고 올라가라. 너는 네 스스로가 올라갔네? 완전 꽃이야? 아, 이쁘다 얘.
이렇게 달려있어. 애기.